자, 오늘은 모닝커피입니다. 이거 난공불락의 과테말라, 이 과테말라 산인데요. 지난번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, 과테말라, 어, 호에 호에 테낭고 washed 품종입니다. 이건 뭐 제가 당근마켓에 아주 뭐 사천 원인가 뭐 오천 원인가 이렇게 저렴하게, 아마 본인이 한번 드시고 도저히 자기하고 안 맞다, 그분도 아마 처음 배우신 분인데 아마 입에 안 맞았나 봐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. 냄새는 정말 좋아요. 구수한 냄새에 뭐 호두, 땅콩 딱 그 초콜릿 그까지 나는데 조금 강하지는 않으면서 은근한 그런 맛을. 이게 참 어려웠던 게 제가 먼저 한번 해보았거든요. 근데 이게 제 표현에 가자면 걸레 빤맛이에요. 원당 커피에서 판매하고 있는 과테말라 산이었는데 뭔가 좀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처음 배우는 거다 보니까 주변에 수소문에서 오랜 경력을 있는 핸드드립 커피점에 가서 이 과테말라 이 커피를 한번 핸드드립 해가지고 한번 주문을 해서 먹어봤어요. <clears throat> 먹어봤는데 아, 거기도 걸레 빤 맛이에요. 맛이 없더라고요. 밍밍한 그런 맛. 그게 과테말라의 특징인가? 이게 또 에티오피아보다 산지가 그 다음 산지 브라질보다 높은 산지라서 꽤 괜찮은 맛인데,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? 이백오십 그램이고요. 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이니까 이게 이제 겨우 이 주 정도 지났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먹어도 될 수 있는, 아마 그 제조일이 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이지만 그 전에 만들어 놓은 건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해 보고자 합니다. 자, rinsing도 다 했고요. 음, 십육 그램의 원두 핸드 드립용이 들어갔고, 오늘은, 어, 십육 그램에 백육십 정도니까 사백 그램씩 뜸들이기 포함해서 해보려고 그래요. 삼십 초의 기본적인 뜸들이기 시간을 설정을 해 나가고자 합니다.
자, 이제 사십 그램 정도를 더 넣으려고 그래요. 백이십 그램이 될 때까지 조금씩 백이십 그램, 네, 백이십 그램. 시간은 지금 오십칠 초. 그 다음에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백육십 그램을 만들 거예요. 백육십일 그램 들어갔습니다. 시간은 일 분 삼십 초를 좀 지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사십 그램을 더 넣어서 이백 그램을 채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 그램 조금 넘었네요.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. 총 추출 시간은 이 분 이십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조금 저어줘서 조금 교반이 뭐 뭐라고 뭐라고 설명하는데 어려운 말이더라고요. 네, 일단은 조금 맛을 저는 조금 진하게 만들어서 이게 얼음 넣든지 물을 더 넣어서 하는 거를 어, 하고 있는데, 네, 냄새는 구수하고 좋아요. 좀 지난번보단 조금 더, 음, 화사합니다. 훅 들어오는 산미도 조금 더 낫고, 아마 이전에는 그게 조금, 음, 추출 방법이 조금 달라져서 그런지 그 뒷맛은 조금 쓴맛이 조금 남아있는 그런 느낌인데요. 예전보다는 훅 들어오는 그 맛이 아주 즐겁지는 않아요. 그런데 나쁘지도 않잖아요. 이 가타, 과테말라랑 나랑 좀 안 맞나? 모르겠어요. 참. 그래도 뭐 좀, 어, 이전에 했던 것보다는 조금 이 과테말라 이거 좀, 어, 혹시 아시는 분 추출 방법이든지 온도든지 한번 알려주시면 뒷맛이 은은하게 남아있는 박한 맛도 좀 있고요.
호두맛, 땅콩 맛은 아직 모르겠어요. 노트에 있는 것처럼. 초콜릿 맛도 잘 모르겠어요. 자, 그래도 향기가 너무 좋고 입안에 화사함이 있어서 조금 몸 느긋해진 것이 조금 각성되는 효과가 있어서 좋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